안녕하세요. 김영국입니다. 아홉 번째 시간은 이 프로이트가 말하는 일곱 가지 방어 기제를 알아보고 우리가 에고의 지배를 받는 것으로부터 벗어나서 인간관계에 남을 해치지 않고 내가 고통받지 않고 행복하게 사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면에 있는 온갖 종류의 방어 기제를 조심하세요. 당신이 방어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환상에 불과한 정체성, 마음 안에 있는 어떤 이미지, 가상의 존재, 이런 패턴을 자각하고 지켜볼 때 당신은 그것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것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의식의 빛 속에서 무의식의 패턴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인간관계를 갉아먹는 모든 논쟁과 힘을 둘러싼 경쟁도 이제 끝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행사하는 힘은 힘을 가장한 나약함일 뿐입니다. 진정한 힘은 내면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그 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에고의 지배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속에서 이 두려움으로 꽉 잡고 있는 이 방어 기제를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프로이드의 일곱 가지 방어 기제를 알아볼게요. 이 방어 기제는 우리의 에고를 점점 단단하게 만드는 기능을 합니다. 물론 이 힘든 상황, 스트레스, 불안으로부터 당장 벗어나게 하는 것 같지만 본질적으로 우리를 더 나약하게 만들고 우리를 더 에고로부터 종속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첫 번째, 바로 억압입니다. 우리는 불쾌한 감정이나 욕구가 생기면 그 감정을 느끼고 욕구를 잘 다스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 그 욕구를 억압시켜 버리는 거죠. 예를 들면 아이가 떼를 쓰고 울고 있으면 그 감정을 부모가 받아들이기 귀찮고 짜증날 때 어떻게 해요? 때리면서 울지 마라고 해버리는 거죠. 아니면 울지 마! 울면 안 돼! 그렇게 아이의 감정을 억압시켜버려요. 아니면 문을 닫고 나가버려요. 이게 바로 억압이고, 나의 어떤 감정들이 욕구가 올라올 때 이건 나쁜 거야, 이 감정을 느끼면 괴로워 하면서 감정을 억압시키고 숨겨버린다. 그러면 우리의 몸이 또 병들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퇴행입니다.
스트레스나 불안 상황에서 이런 성숙한 태도를 버리고 퇴행한다라는 거죠. 아동 시기에 행동이나 태도로 들어가 버리는 거죠. 지금 이 순간의 스트레스나 불안을 내가 감당하지 못하니까 어릴 때 그냥 편안했던 느낌으로 그냥 자기 욕망이나 욕구를 편안하게 표출했던 어린 시절로 퇴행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릴 때처럼 막 짜증내거나 화를 내거나 울거나 손가락을 빨거나 막 징징대거나 어, 두려워요 무서워요 하면서 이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퇴행을 해버림으로써 현재 당면한 불안과 스트레스를 피해버린다. 그게 두 번째 방어기제입니다. 세 번째, 반동작용. 불안 또는 충돌하는 이 욕구를 억제하기 위해서 반대 감정을 행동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반동. 예를 들면 싫어하는 사람에게 지나치게 친절하거나 관심을 가져버리면서 현재 이 불편한 감정을 해소시켜버린다라는 거죠. 네 번째, 승화. 불안이나 욕구를 사회적으로 도덕적이거나 허용되는 방식으로 이걸 승화한다 그러죠. 이 공격적인 이 분노와 이 에너지를 사람한테 이렇게 때리고 물건을 집어던지고 욕하는 것이 아니라 스포츠 활동을 하면서 공격성을 해소하는 거죠. 아니면 사람을 때리고 싶어하는 이 분노를 오히려 권투나 격투기나 킥복싱 같은 걸 하면서 그 마음의 어떤 분노를 이렇게 해소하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성적인 욕구나 어떤 사람과 교류하고 싶어하는 이런 여러 가지 어떤 마음의 어떤 결핍을 예술로서 승화를 하는 거죠. 춤을 추면서 그림을 그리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승화한다고 하는 거죠. 다섯 번째, 부정화입니다. 이제 직접적인 대상에게 표출하기 어려운 감정이나 충동을 다른 사람에게 표출해버린 거죠. 종로에서 빰 맞고 한강에서 화풀이 하는데 대체적으로 자기가 이 감정을 표출해도 안전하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약하거나 만만한 사람한테 표출하는 거죠. 직장 상사한테 엄청나게 당해가지고 화가 나면 직장 상사한테 감정을 표출해야 되는데 그게 두렵고 쉽지 않으니까 만만한 엄마, 아빠, 가족 아니면 친구, 아내, 남편 함부로 대해도 되는 이 약자들한테 막 화를 내고 욕하고 짜증내면서 그 감정을 해소해버리니까 자기 자신은 편하게 되는다. 이게 바로 감정의 부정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합리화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로하고 위로함으로써 이렇게 불안을 감소시키는 거죠. 물론 이 합리화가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지만 어찌 보면 이제 시험에 떨어지거나 고난을 당했을 때, 아, 이거는 내가 더 큰 어떤 선물을 받기 위한 일시적인 고통일 뿐이야. 시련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 줄 거야. 어찌 보면 지금 당면한 이 현실을 인지하기가 좀 불편하다 보니까 이거를 좋은 쪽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합리화시켜버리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내가 상실, 지금의 어떤 불합격, 지금의 이 고통, 지금의 이 비참함, 지금의 이 무력감을 오히려 마치 좋은 것처럼 포장해버리는 심리 상태가 바로 자기 합리화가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부정입니다. 이거는 현실의 부정이나 왜곡을 통해 불안을 회피해버리는 일종의 망상과도 같습니다. 예를 들면 어, 남편이 바람을 폈는데 이것을 인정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 남편을 볼 때마다 우리 남편은 정말로 나밖에 모르는 정말로 애처가다라고 이렇게 오히려 망상을 해버리고 부정을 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아니면 내가 대학 시험에 떨어졌는데 나는 서울대 합격했다고 이렇게 가방을 메고 마치 서울대생인 것처럼 정문을 드나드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너무나도 이 현실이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감당하지 못하니까 부정함으로써 망상장애에 빠져버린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곱 가지 방어 기제가 많은 사람은 점점 이 에고의 어떤 농간에 빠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 에고라는 것은 일곱 가지 방어 기제와 아주 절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일곱 가지 방어 기제는 결국은 현실을 외면하는 것과 같아요. 에고가 가장 좋아하는 게 현실을 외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곱 가지 방어 기제가 점점 심해지도록 하는 것이 바로 에고와도 같다. 그래서 내면에 있는 온갖 방어 기제를 조심해야만 우리가 깨어날 수 있다. 이 일곱 가지 방어 기제를 통해서 당장은 내가 위로가 받고 당장은 스트레스를 안 느끼고 당장은 불안으로부터 벗어나는 것 같지만 오히려 이 차, 삼 차 고통을 맞이하게 되고 현실적으로 나는 이 스트레스를 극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영원토록 내 마음의 망상, 두려움, 우울, 불안, 스트레스에 빠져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면서 지나간 과거를 탐닉하고 마치 미래에 좋은 일이 있을 것처럼 상상하면서 희망 고문하면서 자기를 위로할 수밖에 없다.
정말 이
방어 기제도 좋은 것 같지만 한편으로는 위험할 수 있다. 에고와도 같다.
다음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을 부정하고 지금 이 순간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자신을 마음과 동일시할수록 고통은 더 커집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을 더 존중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당신은 고통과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에고의 지배를 받는 마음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존중하고 받아들인다면 본질적으로 일곱 가지의 방어 기제를 쓸 필요가 없다. 방어 기제가 필요 없다. 자신과 다른 이들에게 더 이상 고통을 주고 싶지 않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전히 내면에 살아있는 과거의 고통의 찌꺼기를 추가하고 싶지 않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 이상 시간을 만들어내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 시간이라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의 시간만을 말하는 거죠. 삶의 실용적인 부분들을 위한 시간도 필요 이상으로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처음에 말한 더 이상 시간을 만들어내지 말라는 것은 지나가 버린 과거의 시간을 열어가지고 과거의 시간을 보내지 말라라는 의미일 수도 있어요. 일어나지도 않을 미래로 가서 미래의 문을 열어서 미래의 시간을 시간 속에 빠져서 현재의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라는 거죠. 이런 실용적인 삶의 시간이라는 것도 저는 한편으로 보면 지나친 자기개발과 같은 그런 것도 좀 하지 말라라는 생각도 들어요. 마치 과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너무나도 이런 심리, 종교, 철학에 너무 그걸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집착해버리면 이것도 정말 잘못된 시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개발도 너무 과하면 병이 들 수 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이 깨어나기 위해서 책도 공부하고 운동도 하고 유튜브도 보고 종교활동도 하고 철학도 하고 명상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하는 이 모든 좋은 활동이 마치 과거에 집착하고 과거의 문을 열기 위한 과정이라면 도움이 되지 않는다. 마치 미래의 성공만을 위해서 이런 행위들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자기 개발이 아니라 자기 파괴이고 자기 망상에 불과하다. 그래서 이런 헛된 시간의 문을 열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시간에 집중해서 오늘 내가 열 수 있는 문을 열어야 된다. 그것만이 진짜이고 다른 사람과 자신에게 고통을 주지 않는 유일한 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순간이 당신이 가진 전부라는 걸 깊이 깨달으세요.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지금 이 순간입니다. Here and now. Carpe diem.
지난날에는 시간에 맞추어 살면서 지금 이 순간에 잠깐 동안 머물렀다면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머물면서 현실적인 삶에 필요한 일들을 처리해야 하는 경우에만 과거와 미래로 잠깐 다녀오면 됩니다. 현재의 순간에 언제나 네라고 대답하세요. 여러분도 지난날에는, 저 역시도 지금 이 순간에는 잠깐 머물고 시도 때도 없이 과거로 가서 울고 불고 괴로워하고 네가 나를 괴롭혔니? 그러면 헤어진 여자를 다시 그리워하고 일기장을 보고 헤어진 여자의 에스엔에스를 뒤지고 다시 전화하고 물어보고 지나간 과거를 계속 되새김질하면서 현재 아무것도 없고 현재는 잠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죠. 지난날에는 지금 이 순간 내가 열심히 해서 돈을 모으고 성공하고 자격증을 따고 공부를 하고 좋은 사람을 만나고 그래도 지금 될까 말까 한 시간에 미래로 가서 나 시험에 떨어지면 어쩌지? 나 평생 노총각으로 살면 어쩌지? 나 미래에 진짜로 암에 걸리면 어쩌지? 건강 염려증에 빠지고 나 불행하면 어쩌지? 나 돈이 없으면 어쩌지? 서울에 내가 집 한 채 없으면 어쩌지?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면 어쩌지? 나 죽을 때 어떻게 될 거가, 어떻게 될까? 나 지옥에 가면 어쩌지? 이런 쓸데없는 미래 시간을 허비하면서 과-, 현재 조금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과거와 미래를 바꾸는 유일한 시간이 현재인데 현재는 한 시간 머물러 있고 과거와 미래에 이십삼 시간 머물러 있으면 남들은 열 시간, 스무 시간 머물러 있는데 나만 십 분, 이십 분, 한 시간 머물러 있으면 다른 사람은 행복하고 성공하는데 나는 불행하고 영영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과거를 아예 쳐다도 보지 말고 미래를 가지도 말라는 게 아니라 항상 가장 주요한 시간은 현재에 머물면서 현재 내가 잘하기 위해서 과거를 한번 살펴보면서 과거를 통해서 교훈을 얻거나 과거의 상처가 있으면 한 번씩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현재에 오는 거고, 한 번씩 내가 현재를 잘 살면서 미래를 이렇게 살면 좋겠다라고 미래를 설계하면서 그게 어찌 보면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더 열심히 현재를 살 수 있는 동력이 된다. 과거를 통해서 교훈을 가져오고 미래를 통해서 희망을 가져올 수 있다 그러면 그것은 좋은 활동이지만 우리는 주가 현재가 아니라 과거였던 거고 미래였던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과거의 저와 확연하게 달라졌던 것은 분명하게 말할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쓸데없이 과거 여행을 잘 가지 않는다. 그냥 과거를 딱 보면 아, 과거가 그렇구나 쉽게 꿰뚫어 볼 수 있으니까 빨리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성찰해서 현재로 돌아오고, 미래를 보면 불안한 게 아니라 아, 있는 그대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하면 나의 미래도 평온하게 펼쳐지겠다라고 빨리 미래를 통찰하고 현재로 돌아오니까, 현재에 집중하니까 삶이 여유가 있고 시간이 넉넉해요. 그러니까 하는 일도 잘 되고 불안하지도 않고 우울하지도 않고, 설령 우울해도 빨리 거기서 벗어나고 불안해도 빨리 벗어나고, 오히려 그 불안을 없애기 위해서 현재에 집중해서 열심히 하니까 미래의 불안도 사라져버리니까 삶이 투명하고 자유롭고, 아, 내가 노력한 만큼 삶은 바뀌겠구나. 인간관계도 내가 재수없게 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 만큼 인간관계도 돌아오겠구나. 이제는 더 이상 피해의식이나 피해자라는 이 고통 아니면 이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나서 내가 삶을 만드는 주인이라는 것이 점점 확연해졌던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간이라는 망상, 지금 이 순간을 행복하게 열 수 있는 그 열쇠를 어떻게 찾을 수 있는가, 그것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행복최면사청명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